그래도 저희 셋 중에는 제일 명화님이 이런 컨텐츠에 대한 경험 많으신 것 같고, 오늘 이제 나오신 연사분들의 컨텐츠에 대한.
네.
그래서 얘기를 들으면서, 그니까.
보는 거에 좋아하는 거죠.
근데 우리는 이제 반대로 또 우리가 그거를 스토리텔링해서 만들어야 되는 입장이기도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걸 보면서 저는 좀 전반적으로 들었던 생각은 그 세 분의 연사님들이 다들 출연자들의 몰입을 위해서 되게 좀 여러 디테일한 설정들을 많이 했다? 이런 것들을 느꼈거든요. 그러니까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꼬꼬무에서 출연자들이 그런 얘기를 더 실감나게 전달할 수 있도록 그 대상층한테 아무것도 사전에 정보를 주지 않는다는 것도 그렇고, 두 번째도 그 딱 시작할 때 출연자들의 그 손에 묶여있는 수갑이 자동으로 그냥 딱 이게 끊어지도록 하는 그 설정을 하려고 거기에만 비용을 1,500만 원인가를 들였다고 하셨거든요.
피해 게임에.
네. 그래서 그런 임팩트들 이런 걸 보면서 출연자가 몰입하게 만드는 게 엄청 중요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그러니까 이거랑 좀 연장선상에서 뭐였지? 그 첫 번째 연사님이 그 말씀 하셨잖아요. 인터뷰를 할 때 출연자가 울게 하려면 질문을 던진 사람이 울어야 된다. 그리고 이 사람이 화가 나게 하려면 질문을 한 사람이 화가 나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좀 공감을 한다라는 거의 중요성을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좀 컨텐츠를 만들 때 참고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했어요.
맞아요. 저도 그래갖고 처음에 하셨던 분이 결국 우리가 하려는 그런 컨셉이랑 되게 유사해서, 아, 우리가 어쨌든 인터뷰도 <laughs> 해야 되는 거고 인터뷰를 하는 사람이니까 그것도 해야 되고 약간 이 스토리로 어떻게 끌어내야 되는지도 하고 약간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많은 인사이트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나중에 진짜 좀 한번 모셔가지고, 왜냐면 여기서 간단하게는 얘기할 수 있는데 어찌됐건 우리가 discussion 하거나 따로 시간을 쓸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 약간 나중에 진짜 좀 뭐 얘기가 잘 돼서 단에서도 뭐 모셔서 해서 하면 좀 시간을 갖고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되게 재밌는 걸 할 수 있지 않을까?
맞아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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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음. 사님,
저는 오늘의 이제 핵심 키워드가 몰입과
음,
좀 각 PD분들이 자기다움, 자기의 관심사에서 발전시킨 게 맞는 것 같아서, 몰입은 결국에는 출연진이나 시청자가 몰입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환경을 어떻게 만들었는지에 각기 다른 방향을 취하셨지만 그런 부분들이 좀 와닿았던 것 같고, 그 다음에 골때리는 그녀 작가님 같은 경우도 이제 본인의 관심사에서 시작돼가지고 너목보라는 프로도 만들고 뭐 풍류대장이라는 프로도 만들고 이어서 골때리는 그녀까지 만들었는데, 피해게임 PD님 같은 경우에도 본인이 게임을 워낙 많이 하시고 이런 서바이벌이나 게임 뭐 세계관 이런 거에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이거를 처음에는 계속 기획서를 제안을 했는데도 반려가 되다가 이제 된 거잖아요.
맞아, 맞아. 음,
근데 그런 부분들을 생각하면서 어떤 나도 또 우리도 우리의 관심사가 있는데 아직까지 좀 그 시대의 흐름과 맞지 않아서 열리지 않은 주제이지만 이게 열릴 수도 있다라는, 그리고 내가 관심을 꾸준히 갖고 있으면 그런 부분들을 풀어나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사실 이 골 때리는 그녀 같은 경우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대학생 할 때 축구부 생활을 했었는데 제 친구가 저희 학교의 여자 축구부 감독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막 만들어져서 그게 벌써 한 10년 가까이 된 일인데, 그땐 사실 보면 이제 여성들이 어떤 체력 조건, 뭐 스피드라던가 힘이라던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남성들보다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어떤 킥이라던가 스킬이라던가 이제 이런 걸 연습을 통해서 할 수 있는 부분인데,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저도 보면서 저 친구랑 이제 대학 선배가 여자 축구부를 막 훈련을 시키고 뭐 전국에서 열리는 대회도 막 데리고 나가고 막 이런 활동들을 보면서 이게 재미있어 보이면서도 아 이게 좀 대중화가 될 수 있을까?
맞아요.
예, 라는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런 게 또 다른 흐름으로 보면 코로나 때는 또 어쨌거나 2030 세대들이 즐기기 어려웠던 골프라던가 테니스라던가 이런 것들이 시대적 환경과 맞물려서 그게 막 붐이 되고, 최근에는 또 클라이밍을 엄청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뭐 더 나아가서 서핑도 하고 뭐 예, 이런 스포츠에서도 이런 흐름들이 있어서, 근데 그게 좀 어려운 것 같긴 해요.
맞아요. 서핑 많이 해요.
내 관심사와 이 시대적 흐름을 일치시키는, 그건 내가 어떤 시대적 흐름을 내가 만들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게 그래서 그분들이 말한 진짜 운. 결국은 제작진도 만들어 놓고 잘 될지 안 될지는 뭐 솔직히 뭐 자기들끼리 되게 재밌게 했는데 재미없을 수도 있고 그냥 막 했는데 대박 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음, 음,
그게 운이다. 약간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가 되게 맞는 얘기인 것 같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것도 결국은 야 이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막 힘을 내서 약간 우리끼리 뭔가 해볼 수 있는 그런 게 좀 있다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들었고, 그래서 저도 이번에 보면서 그걸 생각했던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이걸 우리가 어떻게 보면 몰입을 할 수 있는 것도 전문적으로 약간 그거를 끄집어내는 포인트들이 있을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포인트들을 좀 잘 배워서 잘 녹여내면 좀 좋겠다.
음, 기술적인 또 부분들이나 어떤 요소들이 있는 거니까.
예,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늘 얘기했었던 건 그 인칭 바꾸는 것도 저는 되게 인상적이었고, 골때녀도 저도 그래서 바뀌어서 좀 보게 된 거죠.
음,
왜냐면 내가 개인적으로는 여자 축구 이전에도 봤고 선수 뛰는 것도 봤고, 솔직히 남자 축구보다 여자 축구가 세계 랭킹도 훨씬 높고 국제대회에서 더 잘하는데 사람들은 관심 없거든요.
음,
그래서 저도 관심은 똑같이 없지만 <laughs> 알고는 있고 이전부터 살짝 보기는 봤거든요.
음, 음,
근데 그거를 그냥 예능인들이 한다고? 약간 이게 그냥 약간 예능으로 가나?
왜냐하면 야구도 저도 되게 관심 많으니까 최강야구가 지금 엄청 막 올라왔잖아요.
음.
지금 최강야구 본방으로 다 보거든요.
네. 네.
그게 되게 저는 스토리가 되게 좋았던 이유가 김선우가 메이저리그도 뛰고 오고 국내 와서 두산에서도 뛰고 은퇴하고 했는데 은퇴식을 못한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해설위원을 하고 있는데 사람들한테 아무한테도 얘기 안 하고 몇 달 동안 몸을 만든 다음에 그 시구처럼 한 공 하나를 던지기 위해 몇 달을 몸을 만든 거예요.
음.
그리고 본인이 어쨌든 마운드에서 마지막으로 던지고 시청자들이나 누구한테 자기의 그 소감을 얘기하는 거죠. 은퇴 같은 그런 느낌.
음, 음, 음.
저는 그게 되게 스토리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메이저리그를 갔다 왔지만 엄청 유명한 선수지만 국내에서 그런 식으로 은퇴식을 못했지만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런 식으로 하는 거. 그게 진짜 되게 스토리가 있다.
음. 감동 포인트가
예.
약간 그 얘기 들으면 생각난 건데, 그러니까 저희는 계속 다른 청년들의 인터뷰를 모으는 작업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어쨌든 우리는 약간은 일회성으로 그 인터뷰를 하는 입장인데 여기에 어떻게 스토리를 담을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을 계속 했거든요. 들으면서 어떤 지점을 우리 프로젝트에 녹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방금 명환님 의견 들으면서 든 생각은 뭔가 우리가 최소 두 번의 인터뷰를 통해서 처음에 인터뷰했을 때랑 그 몇 달 뒤에 인터뷰를 할 때 그 사람이 어떻게 변화해 있는지, 처음에 말한 것들을 어떻게 수행을 했었고 그래서 어떤 성장을 했는지 이런 식으로 좀 스토리를 담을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음.
그렇죠. 뭐 그런 것도 하나의 방법이죠. 그리고 저는 그래서 생각했던 게 셋에 대한 걸 먼저 하고 다른 사람을 추가해도 상관이 없다 이런 생각을 좀 하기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저도 그냥 제가 하는 것도 찍어서 뭐 되면은 올릴까 이런 생각도 하는 것도 있고, 그래서 우리의 연결돼 있는 사람들을 하는 거죠. 꼭 굳이 뭐 어떤 다른 뭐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에는 다른 창업을 한 사람이 아니라 나랑 관련돼 있는 사람, 아니면 뭐 우리가 하고 있는 거에 연결돼 있는 사람, 뭐 명화군은 뭐 연결돼 있으니까 뭐 명화군은 연결돼 있는 것처럼 하는 뭐 그런 걸 뭐 하던가 뭐 그런 것도 되게 재밌겠다.
네. 음.
그래서 우리가 영상을 찍을 때는 저희도 막 저희의 모든 인터뷰 영상들이 10분 내외이지만 유튜브에 올라가는 영상치고 약간은 긴 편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얘기 들으면서 막 그 야구 프로그램은 2시간을 넘게 프로그램 하고 이런 거 보면서 진짜 이제는 뭔가 그 영상의 길이가 아니라 거기에 스토리가 담기는 게 제일 결정적인 거겠구나 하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
2시간 반, 예, 맞아요. 그래서 저도 맨 처음 그거 봤었을 때 깜짝 놀랐어요. 내가 11시 반부터 봐서 1시에 끝나나?
근데 요새 하트 시그널이나 이런 것도 보면은 진짜 한 회차가 되게 길잖아요.
<laughs>
우리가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프로그램 하나는 1시간짜리인데
두세 시간 막 이렇게 가죠.
네, 맞아요, 맞아요.
막 1시간 반, 2시간 가는 것도 진짜 많고 그런 거 보면서 근데 그래서 더 몰입되는 것 같아요.
또 그런 게 트렌드로도 있는 거잖아요. 약간 뭐 릴스나 이런 숏폼 함께 이제 두세 시간짜리 아예 그러니까 영화 같은 경우도 막 3시간짜리 넘어가는
롱폼?
맞아요. 요즘에 막 나오니까.
영화들이 뭐 최근에 오펜하이머도 그랬고 지금 하고 있는 그 플라워 킬 문인가?
어,
지금 그 디카프리오가 주연으로 하고 있는 영화도 있는데 그것도 지금 제가 알기로 3시간 반짜리거든요.
어, 어, 어,
그래서 그런 식으로 약간 중간이 없고 이렇게 되는 그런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뭐 그렇죠.
근데 거기서 이제 어떤 포맷을 취할 것인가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계속 생각하는 거는 아 이걸 하긴 해야 된다. 그러니까 액션을 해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한데 저도 막 생각은 많고 막 그런 건 많은데 결국은 그게 없는 거죠. 약간 능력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 <laughs> 약간 이게 없어가지고 아 이런 거면 재밌겠다, 저런 거면 재밌겠다. 막 저도 막 e스포츠에는 계속 관심이 있고 저도 결국은 창업, 투자, 약간 컨설팅 이런 데 관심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저도 꿈 이런 거에 대한 관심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선수 키워보고 싶다. 약간 이런.
사실 우리는 뭔가 우리가 하고 있는 프로젝트의 주제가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재미를 줄 수 있는 콘텐츠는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음,
근데 오늘도 보면 이게 사실 피해 게임? 이런 서바이벌 게임은 뭔가 물론 거기서 다양한 어떤 사람들의 군상을 보면서 아, 나라면 저 상황에서 어떻게 했을까, 뭐 이런 또 머리를 써보거나 뭐 게임이 주어지면 뭐 머리를 써야 되는 상황도 있고 몸을 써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런 걸 보면서 대입해 볼 수 있는 그런 거 있지만 어떤 그거를 보는 나나 거기 출연하고 있는 출연진이나 그 사람이 발전하는 건 아니잖아요, 사실. 그냥 그 사람이 어떤 거기서
그렇죠. 내면을 알고 막 약간 막 이게 드러나는 거를 보고 막 약간 싸우는 걸 보고 경쟁을 하는 약간 이런 걸 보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뭔가 저 속에서 그 사람이 성장 스토리를 보여주는 건 아니잖아요.
좀 오락성이 강한 콘텐츠.
오락성인 거잖아요, 말 그대로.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피지컬 100이라는 프로가 있는데 거기서도 이제 100명의 뛰어난 신체 조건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각자의 신체 능력을 겨루는 거지, 거기서 그 사람들의 신체 능력을 키워나가거나 이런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이런 골 때리는 그녀들 같은 경우에는 아까 작가님께서 말씀하신 거는 사람들이 처음에 왔는데 뭐 혼자 뛰다가 자기 발이 걸려 자기 넘어지고 막 그러던 선수가 엄청 막 팀의 에이스가 되고 발전해 나가고, 근데 그런 게 보는 시청자들한테도 되게 어떤 의미를 주기도 하고 배울 점을 주는 것 같기도 하고, 출연진도 되게 저는 즐거울 것 같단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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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예, 출연진도 거기 나는 여기 나와서 나의 새로운 취미를 갖게 되고 나의 어떤 육체적 능력을, 체력을 키우고, 근데 여기서 난 또 일하는 거니까 수익도 돈도 벌고 어떤 이런 해서 되게 좋겠다.
그 출연진들은 그 시간이 얼마나 기다려질까, 예, 약간 이런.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런 걸 생각해보면 저희가 그러면 오락성인 콘텐츠를 우리 셋이 만들 거냐 아니면 어떤 이런 성장성인 스토리를 담을 거냐라고 봤을 때 성장성으로 본다. 그러면 갑자기 든 생각은 보시는 시청자나 구독자분들이 그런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명우님이 누굴 가르치고 누굴 성장시키고, 그리고 저도 만약에 누굴 한다 그러면 저도 이제 제가 운영하는 커뮤니티가 있으니까 그렇다 그러는데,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너희들이 뭔데 누구를 가르쳐? 그러니까 너희들이 누구를 가르칠 만한 각자의 실력이 있어? 약간 이런 거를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예를 들면 지금 명우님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런 어떤 강사라던가 아니면 블로그를 이용한 어떤 수익화라던가 그런 걸 실질적으로 여러 가지 협업을 하고 계시고, 명환님도 지금 두 번의 창업 경험이 있으시고 또 뭐 석사 과정도 하고 계시고, 이제 이런 일련의 그 과정에서 이런 게 있는 거고, 저 같은 경우도 이제 100회가 넘는 모임을 운영을 하고 또 수백 권에 이르는 책을 읽고 이제 그거를 좀 이제 이런 것들을 좀 개개인의 능력도 이렇게 브랜딩을 하면서 우리가 하는 것도 하면서, 근데 방금 또 든 생각은 약간 다른 이야기인데, 그 말씀하셨던 경영지도사 자격증이 꽤 어려운 자격증이라고 하셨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전 그게 중요하다. 네.
근데 그거를 우리 셋이 따보면 어떨까? <laughs> 약간 이런?
저는 근데 그 생각도 하고는 있어요.
예.
그러니까 제가 그 친구한테도 얘기했던 게 이게 경영지도사가 파트가 5개예요. 마케팅이 있고
네.
어,
재무가 있고.
네. 시험 과목이 파트가?
아니 그게 그 파트가 있는데 저도 시험을 안 봤어요. 근데 그 시험이 좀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주관식이에요.
네네. 네.
그러니까 그 케이스에 대해서 그걸 써야 되는 거예요.
아,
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저도 시험을 본 적은 없으니까. 그래서 왜 그게 난이도가 좀 있냐면 세무사 시험을 준비하다가 보는 애. 그 다음에 약간 뭐 마케팅 관련돼서 뭐 자기가 뭐 한 10년, 15년 경험이 있으면서 따는 사람.
경력을 막,
네.
그런 사람이 많은 거예요. 왜냐면 주관식으로 그 내가 봤었던 거 그거를 녹여서 써야 되기 때문에. 근데 그게 파트가 기술 파트도 있고 재무 있고 생산 있고 마케팅 있고 그 다음에 뭐 하나가 더 있어요.
네. 마케팅이.
그래서 5개 파트예요.
네.
아, 그 다섯 개 파트를 다 봐야 되는 거예요?
아니에요.
아, 그 중에 하나만?
5개 중에 하나로 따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마 공통시험이 있고 자기 뭐 그런 시험이 있을 거예요.
어, 음,
아, 근데 그 중에 하나를 정해서 내가 그걸 봤다는 거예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하나로 따는 거예요. 파트로.
음,
그러다 보니까 그 주관식으로 따다 보니까 약간 그 정도의 이제 노무사 정도의 난이도 수준이다 라는 식으로 얘기하죠.
근데 보통은 아까 그 경영지도사 하시는 분들이 본업이 따로 있고 부업을 한다고 하셨는데, 그거를 본업으로 살리는 경우에는 뭐 컨설팅 그룹에 입사하는 거예요?
맞아요. 있어요. 예, 그게 그래서 그런 분들이 제가 그런 분들 많이 만났는데 요즘에 가장 많은 게 뭐 회계법인 같은 데서 아예 들어가서 하시는 분도 있고, 왜냐면 회계가 결국은 재무제표나 이런 걸 기반으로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것도 평가를 기본적으로 재무제표 기반으로 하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데로 연결되시는 분도 있고. 그다음에 제가 요즘에 ESG 관련돼서 컨설팅을 하고 있거든요.
네.
ESG 파트에서 이제 같이 나가는 거죠.
음.
그리고 ISO라고 해가지고 국제 표준 인증 같은 거를 회사마다 받아야 되는 게 있어요. 그걸로 나가시는 분도 있고, 되게 다양한 케이스로 다양한 방식으로 회사에 소속돼서 나가시는 분도 있고, 부업을 하시는 분도 있고, 되게 다양한 거죠.
근데 저는 약간 들으면서 궁금했던 거는 경영지도사라는 자격증이 어려운 자격증이라면 그걸 땄을 때 부업이 아니라 본업으로 어떤 일자리가 보장돼야 그거를 시도하는 게 저는 의미가 있다고 보는데, 예를 들어서 고시 같은 경우에는 그거를 패스했을 때 확실한 어떤 일자리나 나의 수익원이 보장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근데 또 말씀대로 그게 많은 분들이 본업이 아니라 부업으로 한다 그러면 경영지도사가 그렇게 어려운 시험이 맞나? 라는 또 생각이 드는데.
저도 그러니까 시험은 안 봐서 모르겠는데 그 시험 본 친구가 이제 회계사 준비하다가 딴 거예요.
네.
그러니까 회계사보다는 쉬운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쉽게 땄는데,
그쵸. 그러니까 약간 뭐 구급 공무원 정도 될까 말까인 거 아니에요?
저 잘 모르겠어요. 구급 공무원은 시험을 안 봐서.
저는 저번에 듣기로는 약간 거의 고시에 준하는 그 정도로 들었어가지고.
고시보단 쉬워요. 노무사 정도는 아니더래요. 저 노무사 시험도 안 봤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봤어요. 회계사, 세무사, 노무사.
그 경쟁률이나 뭐 합격률로 보면 알겠지.
합격률이 한 20%.
20%.
네. 그리고 기술지도사는 저 같은 경우에 기술지도사가 그러니까 몇 명이 지원했는지 모르겠는데 올해 5명 붙었대요.
음,
근데 그게 아마
음,
어,
한 5%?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게 왜 낮냐 하면 그게 주관식이라서 낮다.
그 정도면 근데 엄청 합격률 좀 낮은 거 아니에요?
애초에 그만큼만 뽑는 거 아니에요? 애초에?
많이 안 뽑는데요. 한 200명 뽑는다는 것 같아요.
많이
음,
그러니까 뽑는 인원이 적어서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럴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게 왜 본업이 아니라 부업을 하냐면, 그러니까 그게 그걸 따려고 하시는 이유가 그걸로 약간 딴 다음에 그걸로 하려는 게 아니라 이미 자기가 본업을 하고 있어. 그러니까 어떤 회사에 소속돼서 만약에 예를 들어 내가 재무 파트를 하고 있어. 근데 재무에 관련돼서 잘 알잖아요.
네.
내가 은퇴하고 나서도 관련된 걸 하기 위해서 준비해 놓는 게 케이스가 많아요.
아,
음,
왜냐면 그 주관식으로 써야 되니까 어찌되고 내용을 알아서 서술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보고 듣고 했었던 거, 경험했었던 거를 축적을 해놨던 걸 가지고 하는 거죠. 공부를 조금 해가지고.
음,
어떤 의미가 있어요. 예.
어,
그러니까 애초에 그걸 목표로 한 사람들이 아니라 뭔가 내가 본업을 하다가 약간 플러스 알파로 이걸 있으면 또 내가 기존에 쌓아온 지식이 있으니까 좀 더 수월하게 딸 수 있겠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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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을 대비하니까. 그래서 예, 예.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약간 이런 느낌.
예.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이 아까 얘기한 것처럼 50대가 진짜 많은 거예요.
음.
40대, 30대는 대부분 뭐냐면 아까 말한 것처럼 뭐 예를 들어 세무사신데, 그렇죠.
그런 거를 따지.
세무사, 아니 세무사를 아예 따고 있는 거예요. 전 그런 사람도 많이 봤는데 세무사가 특히 많아요.
음.
세무사분들은 따놓고 세무 업무만 하잖아요. 그게 아니라 자기 영역을 넓히고 싶은 거예요.
음.
왜냐하면 그 경영지도사는 아까 말한 것처럼 다양한 분야에 약간 그 좀 안 좋게 얘기하면 꼰대 분들이 따는 거지만 반대로 얘기하면 그 꼰대 분들은 그 정도 나이대에 따서 와서 네트워킹을 하면 되게 막 서로 소개해주고 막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분들은 은퇴한 다음에 일거리를 찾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젊은 친구한테 네트워킹을 해놓으면 자기가 나중에 했었을 때 도움을 받는다 생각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이 젊은 친구는 특히 세무사 하시는 분들은 어떤 니즈로 따냐면 내가 세무사면 세무 업무만 하는 거야. 그러면 그것만 들어오잖아요. 그게 아니라 돈을 더 확장을 하고 싶은 거지.
네. 네네.
그래서 약간 경영 뭐 다른 파트 하시는 분들이랑, 왜냐면 세무사들끼리는 왕래가 없대요. 왜냐하면 일이 명확하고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부분이 딱 나눠져 있기 때문에 한마디로 세무사들끼리 일 주고받고 이런 게 아닌 거죠. 근데 경영지도사랑 하면 그분들은 세무를 안 하기 때문에 그분들 거에 세무를 소개시켜 주는 거죠.
음.
그리고 나도 그분 통해서 다른 사람 알면 내 걸 확장시켜 나가는 거예요.
음.
그러려고 좀 젊은 사람들은 따더라고요.
음.
저 좀 얘기해 보니까.
그러면 이제 영상을 마무리 짓기 위해서 다시 돌아와가지고 마지막으로 뭘 얘기해보면 좋을까?
네. 근데 저희가 결국에는 오늘 이제 온 게 공간이 아니고, 콘텐츠를 만들고 있으니까 콘텐츠와 관련된 걸 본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느낀 점은 아까 생각 못했지만 <laughs> 오늘 지금 이렇게 셋이 얘기하면서 느낀 그런 부분들, 뭔가 우리 셋의 발전상을 보여주고 우리 셋으로 인한 또 누군가의 발전상을 보여주는 그런 콘텐츠와 커뮤니티를 만들어 봐야겠다라는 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좀 컨텐츠를 만들 때 지금까지는 좀 제 기준에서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은데 어떤 정보를 전달할 것인지에 좀 초점을 맞춘 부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 강의를 들으면서는 어떤 부분, 어떤 공감대들을 형성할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고민을 많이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거를 어찌되었건 막 2021년도 막 이때부터 계속 막 영상 찍고 막 이런 얘기를 했었던 거 이유는 저는 약간 계속 아까 말한 것처럼 그런 콘텐츠들을 계속 엄청 옛날부터 봤거든요. 그래서 그걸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 거예요.
네. 음. 음, 음.
근데 그때 우리가 기회가 되니까 야 약간 이거를 해보고 싶다. 근데 제가 이런 얘기를 막 얘기한다고 해서 바로 이게 받아들여지지가 않잖아요. 근데 어찌되었건 우리가 같이 그걸 하고 있다 보니까 이걸 해보자 해서 이렇게 한 발 한 발 나아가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약간 오늘 들었었던 게 내가 하고 싶었던 부분을 하고 계신 게 이제 처음 연사분이 하고 계시기 때문에 약간 어떻게 보면은 이게 저분이 저보다 훨씬 이제 전문적이고 훨씬 잘하고 계시니까 야 우리가 약간 요런 생각들이 이제 좀씩 모여가지고 각자를 개발해 나가고 싶고 약간 이게 우리가 하나의 그 이런 크루라고 표현해야 되나?
네. 그쵸.
우리 그런 것들을 만들어 나가는데 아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를 보게 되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두 분도 이제 아 약간 요런 식으로 가야 되겠다라는 게 이제 생기면서 아 이제 같이 이제 그 방향으로 갈 수 있는 사람들이 모이는구나 라는 게 저는 되게 좋고, 그래서 저도 왜냐하면 세 분이랑 두 분이랑 계속 얘기했을 때 내가 생각하는 요 프로그램의 최종 목표가 어찌됐건 그런 꿈들을 찾아가는 그 교육 같은 그런 느낌으로 얘기를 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저 성장형을 바라보고 하는 건데 아 그런 측면에서 아 저 혼자 하면 솔직히 말하면 저분이랑 무슨 얘기를 하겠어요.
네. 네. 음, 음, 음.
나 이거 하고 있는데 <laughs> 그냥 학교에 이런 거 하고 있고 뭐 영상도 뭐 만들지도 몰라 아무것도 모르는데 해주세요 이러면 저분이 그냥 가라 그러겠죠.
네.
<laughs> 근데 우리가 약간 이렇게 팀이 되고 약간 단위나 뭐 이런 걸 통해서도 방향도 좀 찾고 이제 어느 정도 좀 디벨롭 되면 제가 저런 분들에게 야 우리가 이런 단계에서 요거를 하고 있고 이렇게 나가려고 하는데 해달라 이러면 해줄 수 있을 것 같다.
음. 음. 음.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아까 말한 것처럼 나 혼자는 <laughs> 못 올 텐데 이제 이렇게 같이 오고 하니까 아 이제 뭘 우리가 좀 아름다운 걸 만들고 이제 사람들에게 이제 설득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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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새로운 그런 연결의 기회를 만들어갈 수 있는 의미 있는 자리였던 것 같아요.
되게 좋아. 네. 네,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럼 오늘 저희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다음에 더 어떤 자리에서 또 저희가 얘기를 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더 좋은 청년들의 이야기를 가지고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